Hi, HR. 안녕하세요. 헬스 크리에이터 조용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졸리 엑스바이크 시리즈로 누적 판매 수만 247만 대, 대한민국 8가구 중 한 가구가 믿고 경험한 이화 SMP가 연구 개발만 1년, 수많은 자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자신있게 선보이는 첫 번째 브랜드, 바로 스포틀러 치닝디핑입니다. 정말 이화 SMP에서 심사숙고해서 만든 만큼 치닝 디핑이 갖춰야 할 모든 요소를 다 갖추었습니다. 여러분은 치닝 디핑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바로 뭐니뭐니 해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이죠. 3.5T의 압도적인 프레임 두께부터 정사각형의 50 곱하기 50의 견고한 구조, one frame 기둥과 H형 받침대까지 업계 최고의 스펙을 자랑하는 100% 국산 제작의 스포틀러 치닝디핑. 백문이 불여일견이니 얼른 조립해서 함께 땡겨보시죠. 그 전에 먼저 이화 SMP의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구성품입니다. 오른쪽부터 받침대, 받침대 지지대, 그리고 가운데는 치닝 디핑의 핵심인 본체 기둥이고요. 옆으로는 기둥 손잡이, 치닝 바, 그리고 스티커를 포함한 나머지 조립공구입니다. 그리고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으니 참고해서 조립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제품을 받아보신 뒤에 안내해드린 구성품이 모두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국내 유일의 고압축 3.5T 강철 프레임과 50 곱하기 50의 정사각형 프레임 구조는 오직 치닝 디핑의 근본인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 바로 안정성을 위함인데요. 이로 인해 제품이 조금 무거울 수 있으니 가정에서의 조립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받침대 조립입니다. 두 개의 받침대를 11자로 먼저 놓은 뒤에 두 받침대를 이어주는 지지대 중 하나를 바닥에 세팅해주세요. 바로 일반 볼트 세트 4개를 이용해서 하단 받침대 지지대를 결합해줍니다. 여기서 잠깐! 네 군데 모두 볼트 세트를 손으로만 조여주세요. 미리 스패너와 육각렌치로 견고하게 조일 경우 나머지 받침대 지지대가 들어오는 과정에서 치닝 디핑에 기스가 나거나 조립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후 남은 받침대 지지대를 이번에는 바로 위 45도로 기울여 세팅해줍니다. 볼트 세트를 손으로 먼저 느슨하게 조립해준 다음 스패너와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위아래 총 8군데 볼트 세트를 견고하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본체 기둥입니다. 치닝 디핑의 척추라고도 할 수 있는 본체 기둥! 견고함을 위한 3.5T의 프레임 두께와 50 곱하기 50의 정사각형 구조로 가해지는 무게를 분산시켜주는 기둥은 구성품 중 가장 무겁답니다. 조립 시에 기둥이 가구나 벽지에 흠집을 내지 않도록 조심해서 조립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본체 기둥의 아래쪽을 잘 보면 용접 처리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 앞서 조립해둔 받침대의 연결 부분과 잘 맞을 수 있도록 세팅해주세요. 미리 받침대와 기둥의 결합 부분을 용접해두었기 때문에 테트리스처럼 꼭 맞게 세팅할 수 있답니다. 그 다음 일반 볼트보다 조금 더 긴 본체 기둥 볼트 두 개를 활용해서 본체 기둥과 받침대를 고정시켜주세요. 이렇게만 하시면 벌써 견고한 받침대와 함께 치닝 디핑의 척추라고 할 수 있는 기둥이 완성됩니다. 타사에서는 배송의 편의성이나 중국 등에서 수입하기 위해 본체 기둥을 상하로 따로따로 나누어 제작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편의를 위해 기존 치닝 디핑의 핵심인 견고성을 포기한다면 그게 과연 맞을까요? 스포틀러 치닝 디핑이 본품과 기둥 두 가지로 나누어 배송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답니다. One frame으로 제품이 흔들릴 수 있는 요소를 전부 제거했습니다. 이어서 기둥 손잡이를 조립할 차례입니다. 먼저 손잡이에 결합된 볼트, 스프링 와셔, 평와셔를 분리해주세요. 그 다음 치닝 디핑을 전면에서 바라본 상태에서 중간에 위치한 홀에 손잡이 뒷면을 끼워주세요. 그리고 평와셔, 스프링 와셔, 볼트 순으로 결합한 다음 본체 기둥을 통과한 손잡이의 뒤쪽에 결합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맨몸 가슴 운동의 끝판왕 딥스를 견고하면서도 팔, 어깨, 손목의 부담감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손잡이가 완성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치닝 디핑의 꽃! 치닝 바 순서입니다. 조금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조립하기 위해 잠시 치닝 디핑을 눕혀볼까요?
그 다음 치닝바의 손잡이 부분이 갈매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세팅한 후 일반 볼트 세트로 결합해주세요. 치닝바도 동일하게 한쪽 볼트를 강하게 조립하지 않고 4개의 볼트를 손으로 모두 느슨하게 결합한 뒤에 육각렌치와 스패너를 이용해서 견고하게 조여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화 S&P의 새로운 브랜드 스포틀러 로고 스티커는 고객님의 취향에 맞게 원하시는 위치에 붙여주시기만 하면 스포틀러 치닝디핑 스탠다드의 모든 조립은 끝이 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아마 저와 함께 조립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H구조의 받침대부터 본체 기둥, 치닝바까지 모든 곳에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 안정성에 초점을 맞춰 1년간 이화 S&P가 연구, 개발한 노력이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게다가 100% 국산 공정으로 제작되는 K 치닝디핑이니 이렇게 당당하고 자신있게 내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조립을 모두 마치신 분들은 개개인의 능력에 따라 초급자를 위한 운동법, 중급자를 위한 운동법을 상세하고 아주 나이스하게 제가 준비해뒀으니 꼭 시청해주시고 저처럼 멋진 등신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며 스포틀러 치닝디핑 스탠다드의 조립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